네, 안녕하세요. 드디어 라트비아 리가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이제 제 가방을 찾기 위해 받았던 <laughs> 표를 꺼내려고 그러는데 태그를 확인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씨, 꺼내다가 다시 집어넣습니다. 확인도 안 할 거 왜 준 거야, 이 자식들. <laughs> 자, 이제 제 가방을 찾아갖고, 자, 쓰레기는 제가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핀란드 헬싱키에 도착했을 때처럼 저 건축물이 조금 비슷하죠? 둥그렇게 되어 있는 게. 자, 버스 터미널에서 이제 나와갖고 리가 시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자마자 이게 약간 뭔가 게토 분위기인데, 이 밤에 이거 위험하겠어. <laughs> 자, 이제 버스 터미널에서 이제 저는 숙소를 향해 가는데요. 대부분 유럽 여행을 하다 보면 버스 터미널하고 중심가하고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 않더라고요. 아무리 멀어봤자 한 5km? 5km 정도면 걸을만 합니다. 네, 그래갖고 저는 숙소를 찾아가는데 보시면은 이 건물 사이사이 조금 뭔가 큼직큼직한 느낌이 듭니다. 리가라는 도시는 여기 이제 제가 묵었던 호스텔도 중심가 쪽이에요. 올드타운 쪽인데 리가라는 도시도 그런 중세적인 분위기가 많이 풍기기도 합니다. 저 더블 커피 많이 보이더라고요. 이쪽에서. 아마 리가의 스타벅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제 숙소고요. 딱 들어갔을 때 우선 아늑해 보입니다. 이렇게 소파에서 널브러 자는 애들도 있고, 지 침대에서 자지 저기서 자. <laughs> 자, 방을 들어왔습니다. 방 자체는 뭐 괜찮아 보여요. 우선 침대도 철제 프레임은 아니라서 더 괜찮은 것 같고요. 우선 1층이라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예, 저기 제 라카도 있고요. 제 라카가 저쪽에서 조금 문이 열리는 방향이 달라갖고 좀 불편하긴 했습니다. 뭐 천등도 있고 괜찮습니다. 자, 이제 짐을 풀었으니까 바로 이제 밥을 먹으러 가야죠. 밥부터 챙겨 먹어야 됩니다. 예, 짱깨집에서 짱깨를 먹고 이제 올드타운 중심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리가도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등록돼 있다고 해요. 이 도시가 중세 도시가 보존이 된 곳이. 자, 여기 이발소고요. 대표 이발소는 아니네요. <laughs> 성당이고요. 성피터 성당. 리가 성피터 성당. 여기 그 문화재들이 대부분 2차 세계대전 때 많이 파괴가 되었고 웬만한 건 다 복구를 한 거라고 합니다. 그래갖고 여기가 이제 시청광장, 크리스마스 트리를 세계 최초로 세웠다고 합니다. 여기 리가에서. 뭐 큰 의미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어쨌든 그렇다고 하네요.
아무튼 이런 곰. 야, 이 러시아도 아닌데 곰이 있네요. 손을 들고 있습니다. 손 들어! 자, 이건 소총수라고 하는데요. 붉은 군대, 붉은 전쟁, 붉은 군대에 참전했던 소총수를 기리기 위해 만든 거라고 합니다. 자, 여기는 뭐냐? 예, 남의 집을 한번 엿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은 아니지만, 뭔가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 만학도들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알겠지만, 요거는 이제 중세 식당. 여기 유명한 데인데 미리 찜해 놓은 겁니다. 이렇게 문을 살짝 열어봤는데 어두컴컴합니다. 내일 가도록 할 거예요. 내일 가도록 하니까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분위기가 확실히 달라요. 이게 국경 하나 넘었을 뿐인데, 요거는 리가의 라트비아의 무슨 독주라고 합니다. 무슨 마법의 술 뭐 이런 거 같죠? 먹어보진 않았습니다. 분위기가 상당히 좀 탈린하고 또 다른 느낌이 있어요. 야, 이 국경 하나만 넘었을 뿐인데 우리나라에선 느낄 수 없는, 국경을 넘는다는 걸 느낄 수가 없죠. 네, 그러면은 리가 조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